한국은 조용히 무기 수출 10위권 안에 진입했다. 한국은 무기 수입국에서 세계 최대의 무기 수출국 중 하나로 부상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국내 방위 산업의 발전을 장려하고 파트너와의 협력 확대와 결합된 신기술 도입을 늘리는 데 중점을 둔 포괄적인 전략에 기인합니다. 국제 무기 개발. 스톡홀름 평화연구소 SIPRI의 글로벌 무기 이전 보고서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2016에서 2020년 기간 동안 세계 최대 무기 수출국 중 이스라엘에 이어 9위로 올라섰고 이탈리아와 같은 다른 많은 국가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덜란드, 우크라이나, 터키. 2016-2020년 기간 동안 국가의 무기 수출 성장은 이전 5년 기간에 비해 210% 증가하여 세계 무기 수출의 2.7%를 차지합니다. 이는 세계 20대 무기 수출국 중 가장 큰 성장으로 꼽힌다. 이동아시아 국가의 방산 제품 수출액도 2006년 2억 5천만 달러에서 2017년 약 32억 달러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2020년 한 해에만 한국은 2000년에 비해 25계단 상승한 세계 1위 무기 수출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방위산업 부문의 수출액이 절반 이상 55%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6-2020년 기간 동안 서울의 아시아 및 오세아니아 시장에 수출되었습니다. 23%는 유럽으로 수출됩니다. 중동 국가의 14%. 한국의 방산품 수출은 장갑차, 탱크, 전투기, 집속탄, 미사일 발사대 등 품목이 주도하고 있으며 4세대 헬리콥터와 무인항공기 개발에 재원을 집중할 경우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구체적인 예는 한국항공우주기업 KAI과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발자국인 T-59 훈련용 항공기 제품이다. 통계에 따르면 이러한 유형의 항공기에 대한 전 세계 국가의 수요가 매우 큽니다. KT-1 훈련기, TA-50 경전투기 훈련기, FA-50 경전투기 등 KAI의 다른 항공기 제품들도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최근 이 회사는 2023년 11월 태국의 T-50 초음속 항공기 2대를 더 인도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이전에 태국은 12대의 T-50을 받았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태국과 함께 22대의 T-50을 구매한 또 다른 주요 고객이며 이 중 16대가 인도되었고 6대가 가능한 한 빨리 자카르타에 도착하여 항공 잠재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위의 수치는 한국의 무기 수출 분야에서 급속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의 극적인 성장은 국내 방위산업을 발전시키고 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방법을 모색하면서도 군사적 수요를 충족시키려는 국가들에게 교훈으로 여겨진다. 한국은 kf-21 보라매 호크라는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해 거대한 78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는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여겨지며 양산되어 시장에 선보일 때 우리나라 방위산업의 미래를 바꿀 것으로 기대된다.
KF-21 개발 사업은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협력 사업으로 서울이 80%, 자카르타가 20%를 보유하고 있다. KF-21의 프로토타입은 지난 4월 공개됐으며 첫 비행은 2022년 이뤄질 예정이다. 시험 단계를 마친 이 전투기는 한국형 F-4, F-5 전투기를 대체하고 F-16, F-15K 등 공군의 5세대 전투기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 프로젝트 지분 20%로 인도네시아는 KF-21 50대를 받고 기술 이전 혜택도 받는다. 최대 탑재량은 7,700kg인 KF-21은 4.5세대 전투기로 공대공 미사일과 기타 무기를 실을 수 있는 10개의 구획이 있습니다. KAI는 KF-21이 시속 2200km에 도달하도록 설계됐다고 밝혔다. 이 속도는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5세대 전투기 F-35보다 훨씬 빠르다. KF-21은 5세대 항공기의 스텔스 요소는 없지만 가격이 F-35보다 훨씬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어 수출 잠재력이 크다. 보다 구체적으로 군사 분야에서 미국과의 긴밀한 관계는 한국이 이 전투기의 수출 잠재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주요 프로젝트에서 국제 파트너와 협력하는 것은 한국이 국방 역량을 강화하고 수출 기회를 모색하기 위한 핵심 단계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3월 영국과 항공모함 기술 개발 협력에 관한 협상을 진행했다. 한국 해군의 미래형 차세대 경항공모함 프로젝트는 공식적으로 내년에 시작되어 2033년까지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9월에는 현대중공업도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CVX라는 경항공모함 건조. 현대중공업에 따르면 이번 파트너십은 양사의 핵심 기술을 결합해 경항공모함을 설계하고 건조하는 것이다. 지난해 현대중공업과 밥콕 인터내셔널은 프로젝트 실현의 첫걸음인 디자인 컨셉에 합의했다. 이 밖에도 KAI는 브라질 엠브라에르, 우크라이나 안토노프, 에어버스 국방우주공사 등 해외 항공기 제조사와 협력도 검토하고 있다. 군용 수송기를 개발하기 위해 지난 5월 KAI는 화물 운송, 로켓 운반, 로켓 우주 발사 및 다른 항공기의 연료 보급을 위한 다목적 항공기 설계에 대한 홍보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회사 관계자에 따르면 항공기에 대한 국내외 수요는 매우 높다. 약 27억 달러의 투자금이 투입된 이 프로젝트는 7분 이내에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지난 4월 방위사업청도 2031년 완공을 목표로 해병대용 국산 공격 헬기를 개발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고가의 KUH-1 수리온 헬리콥터의 변형. 아마도 이러한 유형의 항공기는 국제시장에서 크게 홍보될 것입니다. 현재 서방방위기업의 우위는 무기 수출 분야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려는 우리의 가장 큰 걸림돌로 여겨진다. 그러나 분석가들은 서울의 방위산업이 정점에 도달하고 종합적인 전략이 수립될 때 가까운 장래에 한국으로부터의 글로벌 무기 수입 비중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국방장관은 인도 공군이 사용할 최신형 전투기가 더욱 많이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인 발표 내용으로 구형 미국 이를 대체할 총 200여 대 최신형 전투기가 인도군에게 추가적으로 필요하며 4.53대급 Ki-21 전투기 블록은 수준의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를 언급했습니다. 즉 한국산 K-11 전투기가 낮은 아트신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 구매 사항의 모든 요구 조건에 충족하며 인도 공군의 최신형 전투기 수주 경쟁에서 한국산 전투기가 매우 유력한 국기로 등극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대고구려 제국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도 공군이 갑작스럽게 공군력을 증강시키는 이유는 역시 중국군의 횡포 때문이었는데요. 최근 들어 인도와 중국 간의 라다크 국경 지역에서 분쟁이 잦아지고 있고 중국 공군은 청도에 위치한 비행장에 제16과 제-20 등 전투기들을 대거 배치시키고 있습니다. 영포 야욕을 가진 중국의 시진핑은 인도를 향해 대놓고 군사력을 키워 위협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고 청도 지역 근처에 배치된 전투기의 물량 역시 인도 공군에 비해 중국 공군의 수량이 많은 실정인데 이 와중에 2019년 인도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면서 인도의 전투기 도입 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바로 인도 공군이 카슈미르 상공에서 구형 미국기가 파키스탄 공군에게 패하자 외국산 전투기 도입에 부정적이던 모디 총리도 고성능 전투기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시작했던 것입니다. 반면 지상전에서는 파키스탄을 상대로 K-9 자주포가 연속적인 승리를 거두자 한국산 무기에 대해 더욱 신뢰를 가지게 되었죠. 인도 공군 참모총장은 인도 최대 일간지와의 인터뷰를 통해 국산 전투기는 외국산 전투기보다 떨어지는 성능과 신뢰성을 따라잡지 못한다면 아무리 인도에서 만든 무기라도 적의 위협에 태항하지 못하는 무기는 가치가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전 당시에만 해도 인도 정부는 인도의 국산 전투기인 Made in India라는 국산 전투기에 희망을 품고 이것을 보조하기 위한 소수의 외국산 전투기를 도입했는데요. 당시 인도 공군은 프랑스산 전투기를 채택해 36대 라팔 전투기를 도입하는 데 그쳤습니다. 구매하고 보니 라팔 전투기 36대로는 넓은 인도 땅에 커버할 수도 없을 뿐더러 심각한 노후화로 대체가 시급한 구형 미국기 전투기와 재규어 전투기 전력을 대체할 수 없었기에 인도 공군은 2021년부터 200년 외국산 전투기 도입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인도는 발등에 불 떨어져 중국 공군의 전투기가 직접적인 위협이 될 정도로 한시가 급한 반면 인도 측에서는 정작 그렇게나 자신있어 하던 인도산 전투기 개발 계획인 자스 프로젝트에서 여러가지 치명적인 문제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3자스 전투기는 제조 공정부터 시작해 유지보수까지 모두 인도에서 진행 중인데요. 이것은 과거에 아주 전차처럼 인도의 제조 공정 기술력이 부족해 기체조 리포터가 불량품으로 갔겠습니다. 아쉽게도 아준 전차와 똑같은 문제들을 답습한 것이죠. 너무 많은 문제점들을 한꺼번에 가지고 있어서 당장 급한 중국 공군의 새로운 전투기들을 상대하기엔 성능 부적합 판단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도 공군은 기존에 보유한 라팔 30여 개를 제외하고 새로운 차세대 전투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출처는 대고구려 제7채널. 그런데 낮은 아트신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의 요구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전투기가 지구상에 딱 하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21 전투기인데요. 미국의 무기 해외 수출 분석기관 7 그룹은 K-21 전투기가 전력화되는 시기 2026년 이후 25년간 전 세계 전투기 수요는 무려 4천여 개가 넘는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군사보기 전문가들도 K-21 전투기가 틈새 시장에서 400대에서 500대가량 해외 수출이 가능한 잠재력이 있다고 예측했으며, 대한민국은 이미 P-59 농을 연기와 4-50 공격기 등 국제
군용기 시장에 진입한 지 불과 10년 만에 7개국의 국산 군용기 200여 대 이상을 판매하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도 정부는 중국 공군에 대항하기 위해 한국산 K-21 전투기 개발 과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정부와 국영 언론 역시 이러한 김새를 눈치채고 한국산 KF-21 전투기에 대해 경제 상황을 내렸습니다. 현재 K-21 전투기의 1호기와 2호기, 3호기와 4호기가 동시에 최종 조립에 들어간 상황. KF-21 전투기의 연속적인 시제기 출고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점에서 중국의 언론들이 인도가 한국산 K-21 전투기를 도입할 가능성을 제기하자 중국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인도가 K-21을 도입한다는 중국 언론의 보도가 등장한 계기는 인도 육군참모총장의 방한이 있은 직후부터였습니다. 항상 국내에서는 방한 결과가 일체 비밀에 붙여지면서 이런 궁금증은 더욱 증폭됐는데요. 특이한 것은 그 어디에도 K-21에 관련해 양국 칼로사 내용은 철저히 비밀리에 붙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뜬금없이 중국 매체들이 앞다퉈서 인도가 K-21을 도입할 가능성에 대해 보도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측에서도 한국산 무기인 K-9 자주포에 이어서 K-21 전투기까지 국경 지역에 배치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질세라 인도의 언론 매체들 역시 현실적으로 인도가 믿고 선택할 선택지는 한국의 K-21밖에 없다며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이 한 곳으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도의 각종 매체의 반응을 전하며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 내에서도 K-21 도입 가능성에 대해 분석적으로 접근하는 모양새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은 자신들의 첸20의 위협이 되는 대표적인 기체로 한국산 K-21을 주목했는데요. 인도의 주적인 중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들의 뇌리에서 잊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인해 탄생한 공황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은 중국의 방산시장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실정인데 요 인도군이 중국의 접경 지역에 배치한 K-9 자주포 이후 한국산 무기라는 새로운 고만진을 만들고 있습니다. 국내 언론들이 항산업체들을 취재해 얻어낸 비공식 정보에 따르면 한국과 인도 간의 양국 국방 교류 및 협력 회담을 바탕으로 인도 국방부는 중국을 견제할 차세대 무비 체계에서 한국산 무기를 1순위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언론들의 보도를 통해 인도군은 한국산 전투기 도입 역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인도의 최신 전투기 도입 사업이 잠시 중단된 것에서 그 근거를 찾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가 등장하는 2026년까지 나팔 전투기로 최대한 버티면서 한국산 전투기가 등장하는 순간 구매하는 방식이죠. 사실 인도 정부의 속사정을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기 시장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신뢰성과 성능에 관한 문제인데요. 인도는 K-9 자주포처럼 유지보수는 물론 가격 대비 강력한 성능 개량까지 가능한 국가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도 정부와 인도군의 모든 요구사항을 들어줄 나라가 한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K-9 자주포처럼 인도군을 만족시킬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것이죠. 영상의 출처는 대고구려 제국타워 배신. 그런데 또 여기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중국 매체들이 대서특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충북 매체 보도 내용을 인용하면 한국은 인도와 K-9 자주포의 성공에 힘입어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의 약진을 예상하고 있다며 따라서 인도 정부와 군의 요구에 모두 부응하면서 성능과 가격까지 만족시켜줄 수 있는 국가가 중국인 정하기는 어렵지만 대한민국뿐이다. 그동안 우여곡절 끝에 좌초 위기로 내몰린 인도 전투기 도입 사업도 대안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반면 K-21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방위사업청과 카이는 K-21 전투기의 예상시장으로 동남아시아와 중남미 국가를 꼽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도는 미국산 무기인 아파치를 운영하고 있으며 미국의 동맹국인 쿼드까지 가입하고 있죠. 즉 대한민국이 인도의 K-10을 수출하는 것을 미국이 반대할 적합한 이유도 없으며 오히려 반길 것입니다. 또한 여태까지 중국 매체들이 분석한 가능성들이 아주 터무니없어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K-21의 향후 행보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K-21은 우리 한국이 처음 만든 전투기이지만 이미 해외신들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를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게 진실이 군요. K-10의 한국형 전투기 개발은 지체 조립 수준을 뛰어넘어 한전장비 등 핵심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의 소프트웨어 시스템까지 독자적인 기술로 통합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 항공기술이 상상 이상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전 세계적으로 항공산업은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이며 그 중에서도 전투기 분야는 항공산업에서도 가장 어려운 기술에 속합니다. K-11 전투기처럼 삼재적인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추구하는 기체 개발은 오직 한국만이 가능했죠. 대한민국의 K-21 전투기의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국형 KF-21 국산 전투기 무기시장 선동 약속.
한국은 지난 4월 9일 국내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 KF-21을 공개했다. 이 단계는 서울이 세계 군용 항공기 제조 산업에서 빅맨의 독점 클럽에 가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한국이 세계 군용 항공기 제조 산업 중 하나로 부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52억 달러 규모의 프로그램 실행을 위한 전제를 만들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무기 수출국과 국가의 고용 성장을 촉진합니다. 독점적인 Big Boys Club에 가입하십시오. 일단 운용되면 KF-21은 공대공, 공대지, 심지어 공대지 순항미사일로 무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쌍발 전투기는 할당된 임무에 따라 1인용 및 2인용 버전으로 제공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경남 사천시 한국항공우주산업 제조공장에서 열린 KF-21 전투기 별명 보라매 사냥훈련을 받은 매의 발사식에서 말했다. 자주국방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는 한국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 이정표이기도 하다고 말했다. 2028년까지 40대, 2032년까지 120대를 배치하는 것을 목표로 지상과 공중시험을 마친 후 KF-21 전투기의 양산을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 약 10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이 제품의 부가가치는 5조 9천억 원 미화 52억 달러 상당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다른 나라로 수출하면 이익이 훨씬 더 커질 것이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말했다. 한국은 테스트 및 개발 전용으로 6대의 KF-21 항공기를 생산할 것으로 예상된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1기 3기는 2021년 말, 나머지 3기는 2022년 상반기까지 완료될 예정이다. 비록 KF-21의 장비와 예비 부품의 65%만이 한국에서 제조되지만 전투기의 도착은 여전히 항공 역사가 긴 나라가 없는 큰 성과입니다. 정부는 향후 최종 시험이 완료되면 한국은 세계에서 8번째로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는 국가가 된다고 밝혔다. 군용 항공산업에서 독점적인 빅맨클럽의 일부인 국가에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영국, 독일, 이탈리아 및 스페인이 포함됩니다. 이 중 미국과 중국만이 스텔스 기술, 레이더 교란 능력 및 첨단 항공전자공학을 통합한 5세대 전투기를 국산화한 두 나라입니다. NATO의 합동 공군 능력센터 Joint Air Force Capability Center가 말했습니다. DAPA는 KF-21을 내부 무장창이 없어 4.5세대 전투기로 보고 있지만 분석가들은 세계 스텔스 전투기인 F-35보다 더 높고 빠르게 비행할 수 있다고 말한다. 큰 무기 탑재량. CNN은 DAPA의 성명을 인용해 KF-21은 국내 기술로 생산된 최초의 전투기다. 이것은 이제 한국이 자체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발전된 전투기를 개발하고 국산 무기를 운용하는 디딤돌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KF-21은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공동으로 추진하는 공동사업으로 서울이 80%, 자카르타가 20%를 보유하고 있다. 출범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인도네시아의 역할에 대해 한국의 잠재력을 믿는 파트너가 되어준 인도네시아 정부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KF-21 전투기는 한국의 F-4와 F-5 전투기를 대체할 것으로 예상된다. F-4와 F-5는 1960년대에 도입된 미국산 3세대 전투기로 생산이 가속화되면 KF-21이 대체할 수 있다. 4세대 전투기는 한국의 F-16과 F-15K는 밀리터리 왓 잡지의 편집장인 분석가 에브 하멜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현재 F-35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으며 첫 번째는 2018년에 인도되었습니다. 한국은 2014년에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F-35A 40대를 총 64억 달러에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